아니 그 사람들은 적어도 양심 있다면 고마워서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거든? 근데 놀랍게도 그 누구도 나한테 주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따져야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빼빼로를 한번 구걸을 해보려고 하는데 나 받을 수 있을까? 구걸하면은 주지 않을까? 일단은 구걸 목록을 한번 적어보자 우리. 자, 일단 첫 번째, 어제 무슨 날이었게 다짜고짜 달라고 하기. 하지만 정 안 되면은 1,000원 줄 테니 빼빼로 하나만 보내달라 하기. 아, 너무 추한데? 내년에, 아 그래, 발렌타인데이 때 줄 테니 빼빼로 달라. 자, 와나나님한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빵!
여보세요?
오빵!
여보세요? 왜 안 들리지?
오빵!
여보세요?
오빠!
예, 요? 예, 아, 여보세요?
태환이
No! God, please, no! 그래가지고 네네네네.
와나나님, 이것 봐라. 혹시 어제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시나요?
어제 농민의 날이죠. 저는 우리나라 농민들을 위해서 뭔가 그분들에게 저희가 먹는 쌀이나 숭고한 날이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혹시 그 외에 다른 날이 어떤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길쭉한 그 위에 살짝 달콤한 게 좀 발라져 있을 것 같은 그 뭔지 아시죠? 길다랗고 위에 그거는 달지가 않죠.
밀? 밀도 오래 찍다 보면은 단맛이 느껴져요.
저한테 줄만하지 않나요?
그거 왜 안 주셨어요?
저는 원래 선제시 선빵 필승이기 때문에 먼저 주시면은 그때 이제 답례로 제가 사랑이 가득 담긴 빼빼로 만들어서 드리려고 했는데 직접 얼마한다고.
그러면 빼빼로 주신다고 약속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지금 방송 중이신 것 같은데 방송 중에 확실히 빼빼로 주겠다라고 선언하셔야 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조건이 하나 있어요.
뭐죠?
대신 그 빼빼로에다가 제가 사랑의 뽀뽀 하나 담아서 드려도 되나요? 제가 원래 남한테 선물 줄 때 그 빼빼로 포장지에다가 키스를 담아서 주거든요.
네. 네. 아, 괜찮아요.
이거는
뭐 포장지는 원래 버리고 안에 내용물을 먹는 거라서.
그러면은 드리는 걸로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와! 와, 정말 개떡 같은 걸 주셨네요. 아유, 이게 뭐야. 짜잔! 어쨌건 하나 받았다. 일단 하나 뜯어냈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 5개 받기. 이거 뭐야, 이거?
여보세요?
아니, 방송 중이 아닌데 이게 제가 생각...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암튼 아니에요. 암튼 방송 중이 아닌데 제가 생각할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그 뚱띠 재원님이 또 다이어트 하신다 그래가지고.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어제 뭔가 보내드렸죠?
네, 그래서 보내드렸죠?
네, 근데 왜 아무것도 안 오죠?
초록빵가요? 저 먹을게요, 그러면은.
아니, 그니까 그 give and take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되게 목말랐구나, 빼빼로가 못 받아가지고.
그 제가 혹시 계좌번호 보내주시면은 4,000원 보내드릴 테니까 빼빼로 혹시 하나 주실래요? 그 바코드 찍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그럼 2,500원 보내주시면은 그거보다 더 비싼 거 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제가 2,500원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김재원한테 왔거든? 왔어. 자, 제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이거 800원은 뭐냐? 나 연맥이는 거냐, 진짜로? 가격까지 써있어. 나 1,700원 어디 갔어요, 내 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재넌아. 어제 너 무슨 날이었는지 알아?
빼빼로데이 아니야?
그치, 그치. 그, 빼빼로 안 왔더라? 네.
그러면은 잠깐만, 저 보여줄게요. 누드 빼빼로밖에 안 먹거든요. 그냥 이거 드세요.
아, 그쵸. 본인의 취향이 담긴 누드 빼빼로. 좋습니다. 야, 드디어 빼빼로다운 빼빼로를 받아냈다. 빼빼로 내가 왜 줘? 아이, 뭘 먹튀예요. 아니, 근데 원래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는 거잖아. 난 널 안 좋아해. 미안하지만 난 너 같은 사람 별로. 아유, 또 받았습니다. 누드 빼빼로. 야, 마지막 재원 한 명 더 간다. 자, 제 주변에 3재가 있습니다. 3재. 김재원, 이재원, 조재원이 있습니다. 자, 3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여보세요? 어제 무슨 날인지 알아?
어제 너 공영슈퍼 저녁 와가지고 남자랑 헌팅한 날이잖아.
아니, 뭔 소리야.
22살짜리 저기 남자랑 헌팅했잖아 어제.
아니, 내가 네, 어제 그 빼빼로데이잖아.
일찍 와가지고 새벽 2시에.
나 왜 안 줬어?
니를 왜 줘? 빼빼로를?
여보세요.
여보세요.
무슨 일입니까?
중력아, 잘 지내느냐? 혹시 어제 무슨 날이었는지 알고 있니?
어제 농민의 날.
농민의 날 겸 그 길다란 거 그거 길다란데 그 위에 달콤 쌉쌀한 거 그 발라져 있고 그.
목요일.
아, 아쉽습니다. 정답은 빼빼로데이였습니다. 아이고, 이걸 맞췄으면은 상품으로 빼빼로가 가는데 퀴즈에서 틀리셨기 때문에 저한테
빼빼로데이였어? 다시 나가서 기회 한 번만요. 기회 다시 한 번. 기회 한 번만 더 진짜 제발.
내가 중력이는 예정을 생각해서 다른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퀴즈 바로 가세요, 진짜.
오케이, 일단 저한테 빼빼로 하나 주는 거 약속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다음 퀴즈 갑니다.
예.
자, 여푸의 생일은? 헤이, 순혁.
예, 예.
뭐해?
운동이요.
운동을 한다고 너가?
예. 무슨 일이시죠?
아, 맞다. 있잖아. 내가 어제 그 우리 단톡방에 다들 내가 선물을 보냈잖아. 근데 사실 가장 주고 싶은 게 공파리파 너였어.
나 근데 나한테 아무것도 안 보냈지.
가장 주고 싶었어 내가. 근데 아, 이게 기프티콘 안 눌러주더라고. 아, 안 보내지더라고.
야, 너 나 좋아하냐?
사실은 조금 마음에 조금 품고 있었지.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혹시 어제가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십니까?
어제 빼빼로데이 아니?
맞아요. 제가 쫀득님 집도 간 사이인데 제가 원래 남스 집을 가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개의없네. 1년, 거의 1년 만에 연락해가지고 빼빼로 달라고 지금.
그러니까 약간 망설였던 거지. 내가 이제 너무나 연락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나 바쁜 사람이고,
치지 마, 이씨.
실례 오빠, 실례가 안 된다면 나 어제 빼빼로데이인데 빼빼로 하나만 줄 수 있어?
예.
빼빼로 하나만 줄 수 있어? 뭐야! 아, 서인남 뭐냐고! 서인 박준서 뭐냐고! 야, 하지만 너무 정없이 저장했다.
응.
아빠 바빠?
왜?
뭐해?
사무실에 있지 왜?
아니, 어제 아빠 빼빼로데이잖아.
응.
나한테 아무것도 안 보내주길래.
야, 네가 다 컸는데 무슨 빼빼로데이냐? 어?
그래도 얼마 안 하는데 빼빼로 아무도 안 주길래. 내가 어제 하나도 못 받아가지고.
그러면 뭐 아빠한테 미리 얘기하면 아빠가 저 챙겨줬지.
그래도 근데 그건 너무 불쌍하잖아.
야, 아빠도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아빠는 유부남이잖아.
네 주변 남자친구들한테 받으면 되지. 좋은 남자 하나 만들면 되잖아.
그게 만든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일 때문에 바빠. 그냥 빼빼로 안 바쁘면은 좀 하나 보내.
알았어.
고마워. 잘 지내고.
음.
여보세요.
혹시 지금 일어났니?
자고 있었어.
정말 미안하지만, 정말 너의 단잠을 깨워서 미안한 부분이지만, 혹시, 빨리 얘기할게.
빨리 얘기해.
혹시 어제가 11월 11일 빼빼로데이였는데 아무 카톡이 안 와가지고 내가 너한테 무슨 일이 됐는지 감히 여쭤봐도 되겠니?
존나 화가 났네, 갑자기.
아무것도 못 받았거든.
네, 우리는 씨발 본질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 넌 줬니, 미친년아?
아, 그러니까 나는 너가 주면은 주려고 했지. 그래도 동생이 먼저 주는 게 예의가 아닌가.
그런 좆같은 논리로 날 대응하려 하면 나도 같은 논리로 널 대응할 수밖에 없어.
어.
나도 네가 주면 줄라 했지.
아, 그럼 내가 주면 줄 거야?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제가 빼빼로 드릴 테니까 혹시 빼빼로 하나만 주시겠어요?
그래요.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주무세요. 근데 빼빼로는 보내시고 주무세요. 알겠죠? 우리 아빠도 안 보낼 만한 과자를 보냈네. 참깨스틱. 약간 할아버지 입맛. 아, 네, 할아버지 입맛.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자, 그래도 5개 채웠으니까 나의 빼빼로데이는 26년 인생에서 가장 풍족했다.